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으리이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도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에게서 하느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는 질문을 받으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또 보라 여기에 있다 또는 저기에 있다 하고 사람들이 말하지도 않을 것이다. 보라, 하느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날을 하루라도 보려고 갈망할 때가 오겠지만 보지 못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보라 저기에 계시다 또는 보라 여기에 계시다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서지도 말고 따라가지도 마라. 번개가 치면 하늘 이쪽 끝에서 하늘 저쪽 끝까지 비추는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날에 그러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먼저 많은 고난을 겪고 이 세대에게 배척을 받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소피아 본명 가지고 계신 분 계세요? 소피아? 굉장히 이뻐요, 그죠? 아, 이름이. 네, <clears throat> 소피아라는 그 본명 자체가 지혜라는 뜻이에요. 지혜. 네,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들었던 독서, 이 지혜서의 말씀을 가만히 이제 곱씹으면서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 이 지혜에 대한 말씀을 고스란히 예수님하고 또 주님하고 이렇게 딱 대치를, 환치를 시키면 고스란히 적용이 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주님 안에 있는 지혜란 부분을 주님이라고 이렇게 바꿔서 읽으면 그대로 되는데, 주님 안에 있는 정신은 명석하고 거룩하며, 예? 유일하고 다양하고 섬세하며 면첩하고 명료하고 청결하며 분명하고 손상될 수 없으며 선을 사랑하고 예리하며 자유롭고 자비롭고 인자하며 항구하고 확고하고 평온하며 전능하고 모든 것을 살핀다. 지혜가 그런데 그 지혜 자체이신 분이 그분이시다.
또 명석하고 깨끗하며 아주 섬세한 정신들을 모두 통찰한다. 주님은 어떠한 움직임보다 재빠르고 그 순수함으로 모든 것을 통달하고 통찰한다. 주님은 하느님 권능의 숨결이고 전능하신 분의 영광의 순전한 발산이어서 어떠한 오점도 그 안으로 기어들어 들지 못한다. 주님은 영원한 빛의 광채이고 하느님께서 하시는 활동에 티 없는 거울이며 하느님 선하심의 모상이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아니 우리 눈에 딱 그려지는 그 주님, 예수님, 여기에만 이렇게 딱 머물지 말고 그 너머에 있는 부분들, 지혜라는 하느님의 영원한 지혜이신 분, 또 유일한 지혜이신 분으로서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그 모든 이상적인 모습들을 우리가 함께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 지혜는 혼자이면서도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자신 안에 머무르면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며 대대로 거룩한 영혼들 안으로 들어가 그들을 하느님의 벗과 예언자로 만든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지혜와 함께 사는 사람만 사랑하신다. <clears throat> 오늘 그 복음 속에서는 바리사이인들이 하느님 나라가 언제 오느냐, 때에 대한 물음을 던졌다. 언제 오느냐, 언제 오느냐. 하느님 나라가 언제 오느냐에 대한 굉장히 관심사를 드러냈는데 예수님은 이 물음을 살짝 돌려요. 그러면서 언제가 아니다. 그분과 함께 있는 것이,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있는 것, 함께 머무는 것, 이걸 우리가 이제 독서와 함께 이렇게 살짝 돌려놓으면 다시 지혜란 말로 이렇게 돌려놓으면 지혜와 함께 있는 것이야말로 하느님 나라에서 사는 것이다. 그걸 또 돌리면 하느님 나라에 사는 것, 그것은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지혜로움이다 라고 이렇게 돌려놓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리석음의 반대로 주님과 함께 머무르고 그것을 살아내는 하느님 나라를 사는 그것이야말로 지혜로움이다. 달리 말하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추구하고 살아야 될 그 하느님 나라는 주님과 함께 머무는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지혜로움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맞나요?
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절대 바보들이 아니야. 여러분 바보 아니죠?
네.
오히려 바보라고 하는 그 바보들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들이죠. 예?
맞습니까? 네. 지혜로움을 찾는 자, 그 자가 바로 이 주님을 찾는 자이고 그 주님과 함께 머무는 자이고 하느님 나라를 살아내는 사람들이다. 이제 그러니까 그 모습 안에 그 지혜로움과 그 빛을 발하는 사람으로서의 하느님 나라를 살아내는, 구현하는 사람은 어떠해야 되는가? 어떠해야 돼요? 축 처져 있어야 돼요? 에? 아니요. 그리고 몰래 몰래 속닥속닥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항상 늘 기쁘게 밝게 빛나게. 그래서 나만이 아니고 그 빛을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빛을 비추는, 또 그 빛의 그 혜택을 나누는 이런 차원이 돼야 된다. 사람의 아들이라고 당신 스스로 이야기하면서 하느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그러니까 언제 오느냐의 문제를 어디에 라고 이렇게 장소적인 부분으로 바꿔놓고 있지만, 그러나 그 때에 대한 물음이 아니라 어떤 상황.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언제가 어떤 장소도 아니고 어떤 상황이다. 주님과 함께 머무는 것, 이 지혜와 함께 머무는 것, 이것이야. 신앙생활의 가장 그 묘수는 주님의 그 모습들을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주님을 그만큼 사랑하고 알아야겠죠. 주님의 그 말씀에 대한 그 진의들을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그 가까이 그 정곡을 확 찔러서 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이제 달리 보면 <clears throat> 그 핵심으로 가는 그것이야말로 이제 기도하는 자에게만 보인다. 우리는 어떤 일이든 성령의 힘 입어서 한다. 우리 성령의 힘 입어서. 그것을 알려주시는 분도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것이죠. 하늘의 진리를 우리 스스로 깨쳐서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성령께서 알려주시면 알게 되는 거다. 이게 또 한편에서는 지혜는 그러니까 나 스스로 공부해가지고 얻는 것, 그것만은 아니다는 거예요. 하늘의 지혜, 하늘의 진리를 알려주시는 것을 잘 듣고 깨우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부분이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고 또 그 머물려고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우리들이 신앙하는 그런 모습이어야 한다.
하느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이 지혜를 찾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있다. 오늘 55만 명의 그 수험생들이 점수 하나 맞는 것, 뭐 그 중요할 수 있죠. 그러나 그들이 정말 그 깨우침을, 이 아름다운 이 깨우침을 제대로 얻게 되기를 함께 또 기도하고, 또 우리들 자신들도 이 아름다운 지혜를 함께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